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어, 별빛님과 교환하기로 할 물, 물품들을 소개할 건데요. 어차피 그거 만나서 교환을 할 거라 어 그렇고요. 어쨌든 다른 데 살아요. 그 별빛님은 제가 별빛님하고 되게 많이 친하거든요. 단짝이고요. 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는 상자가요. 미사사 저번에 왔을 때 미사사 그거예요. 그래서 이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주는 사 주는 사람 저, 저고요. 받는 사람 별빛님이에요. 네, 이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있고요. 하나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제가 만든 토핑들인데요. 제가 <clears throat> 못 만들었어요. 되게 완전 이상한 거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큰 견출지예요. 소라, 아, <laughs> 소량이고요. 소, 소량이어서 이렇게 썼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견출지 작은 거고 소량. 그다음에 이건 섞을판? 그런 거. 그리고 점토를 좀 많이 넣었는데요. 아이고. 점토를 이번에 좀 많이 넣었어요. 교환할 때보다 더 많이 넣었고요. 어, 그리고 네, 소개해볼게요. 이건 수제 하티고요. 수제 하티고 소량, 중량, 대량에 체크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수제 모데나인데요. 풀점을 좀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조금 끈적끈적 할 수도 있어요. 수제 모데나고요. 이거, 이것도 수제 모데나예요. 이거는, 어, 이것도 수제 모데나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수제 모데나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소리가 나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요거는 밀리오레 토핑을 좀 많이 넣었는데요. 네. 네, 이것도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건 지우개 점토 소량 넣었어요. 소량인지 대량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별빛님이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소량이라 썼거든요. 네, 이거 점토 그리고 미니어처 작품을 넣었는데요. 어, 핫도그하고 핫도그하고 도넛하고 돈가스를 넣었는데 못 만들었어요. 되게 되게 못 만들었고, 이거 저번에 물풀로 했다가 망쳐가지고 다시 했는데 이거 천점인데 말도 안 되는 소량이라고 썼어요. 되게 소량이잖아요.
네, 다른 거 다 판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좀 많은데 이거 섞을 판 <laughs> 그냥 이거 넣었어요. 뭘 왜 넣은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거 레진이고요. 대량 넣었습니다. 제가 대량을 넣었어요. 진짜로. 근데 셀까봐 걱정이네. 되게 되게 대량 넣은 것 같아요. 저는 저가 생각하기엔 대량 넣은 것 같아요. 대량 넣고 저는 대량 넣은 것 같고. 근데 이게 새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이게 새네요? 어머, 어떡해. 죄송합니다. 저는 이번에는 교환할 때보다 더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것보다 더 있어요. 아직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좀 닫고. 네. 그 다음에 디아이와이 두 개 넣었어요. 진짜 못 만들었고요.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먼저 햄버거 디아이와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감자튀김 디아이와이가 있어요. 그리고 소스는 셀프라고 적었어요. 감자튀김 디아이와이 소스는 셀프고요. 이거 어, 어떤 님이 주셨어요. 그 이거는 이 디아이와이 하나는 어떤 님이 주셨는데 교환할 때, 근데 저는 막 마땅히 만들 만들 뭐냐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네, 이거 하나 넣었어요. 어차피 제 거나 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인데요. 스티커 여기 있어요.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스티커 있고요. 그리고 이쑤시개 소량 넣었어요. 완전 소량 넣었어요. 완전 소량이고요. 네, 그리고 컵도 넣었습니다. 컵은 이것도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어, 이거는 뭐냐, 이거. 네, 이거는 까먹었다. <laughs> 컵인데 어쨌든 종이컵이랑 비슷한 거예요. 네, 먼저 몇 개인지 세볼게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디아이와이 두 개니까 스물한 개예요. 스물, 아니, 스물두 개예요. 스물두 개. 합쳐서 스물두 개고요. 저, 어, 어, 베베님 많이 좋아해 주시고, 어, 어, 구독도 해주시고, 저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붙여볼게, 붙여볼게요. 아이고. 제가 잘 붙이는 거는 그냥 쉬운, 쉬운 거니까.
합쳐서 스물두 개입니다. 두 개로 이중. <clears throat> 네, 그럼 지금까지 어, 교환할 물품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